어린이날 선물 추천 상품. 어, 이 제품 뭐지? 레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레고 칠일사삼구 슈퍼 마리오 TM와 모험인데요. 총 이백십팔 피스의 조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귀여운 슈퍼마리오 캐릭터와 함께하는 모험, 상상력이 쑥쑥 자라겠죠? 특히 육 세 이상 어린이들에게 추천하는데 조립하면서 집중력도 기를 수 있답니다. 사이즈는 작지 않은 편이라 아이들이 놀기에도 딱 좋아요. 에이비에스 수지로 만들어져 서 안전성도 보장되고 다양한 색상으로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거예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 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전동 푸시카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대호토이즈 삼 세대 레인지로버 전동차인데요. 화이트 컬러로 정말 세련되죠? 최대 무게는 이십오 킬로그램이라서 아이들이 타기 딱 좋습니다. 속도 조절이 삼 단계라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전조등도 있어서 밤에도 안전하게 탈 수 있답니다. 십이 볼트 배터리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니 걱정 없어요. 아이들이 이걸 타고 나가면 정말 신나겠죠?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딸랑이 장난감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키저스 빙글빙글 스핀팝 딸랑이 장난감 삼 종 세트인데요. 혼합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십팔 개월 이상 사용 가능하니까 소중한 아이의 첫 장난감으로도 좋겠죠? 각각의 딸랑이가 서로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자극이 많고 손에 쥐기 좋은 디자인이라 아이들이 쉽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소리가 나니까 더 재미있겠죠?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